어, 어렵다고만 생각을 했죠.
일반인들은 좀 이해하기 어려운 거라고 생각했었어요.
고루하고 딱딱하고 약간 지루한?
경제학의 모든 것을 알려줄 그가 왔다. 경제학 전문가 최진기 강사와 함께하는 최진기의 지금 당장 경제학. 여러 유명 경제학자들의 이론을 알기 쉽게 풀어주고
백화점 가서 제일 재밌는 거. 백화점 가서 편안하게 소파에서 쉬고 싶어요. 몇 층 가야 될까요?
빠르게 변해가는 경제 상황 속에서
사 층, 오 층 가보세요. 소파가 없어요. 왜?
우리가 알아야 할 경제의 법칙을 설명합니다.
지금은 경제를 공부하고자 하는 수요가 크게 엄청 많아졌죠. 본능적으로 다 깨닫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은 경제를 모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경제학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것과도 중요하겠지만 그거 외에도 현실을 분리해서 우리가 생존을 해나가는데 가장 필수적인 요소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경제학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